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고 쉬운 지명염불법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수행하기 쉬운 지명염불, 부처님의 명호를 지니고 소리내어 부르는 염불법 되겠습니다. 중국의 원영대사님은 아미타경 요해 강의에서 석가세존께서 아미타경에서 오로지 아미타불의 명호를 지니는 염불법, 즉 지명염불법을 가르치셨다 하시면서 이것은 네 가지 염불법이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관상염불, 여기에 상자는 모양상자입니다. 이 관상염불은 불상이나 탱화의 모습을 관하는 염불, 또 관상염불은 생각상자의 관상입니다. 관상염불은 부처님의 공덕을 생각하면서 하는 염불. 세 번째는 실상염불이라 하여 우리의 자성인 법신을 관하는 염불을 실상염불이라 하고, 마지막 네 번째는 지명염불이라 하여 지금까지 늘 말씀드리는 부처님의 명호를 지니고 부르는 그러한 염불법이 지명염불이라 합니다. 오로지 아미타불의 명호를 지니고 부르는 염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명염불이 아주 가장 간단하고 쉬우며 지극히 안전하다 하였습니다. 왜 간단하고 쉽고 안전한가? 이 지명염불법은 나무아미타불 6글자만 지니면 되나니 이보다 더 간단한 것이 어디에 있는가 하시면서 또 한 번만 가르치면 누구나 다 알아듣고 실행할 수 있나니 이보다 더 쉬운 것이 어디에 있겠는가 하였습니다. 굳이 화두를 들고 의단을 일으켜 참고할 필요가 전혀 없으며 부처님의 공덕이나 상호를 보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다. 이 얼마나 간단하고 쉬운가 하고 이 지명염불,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지니고 부르는 이 지명염불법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인광대사님께서도 이 지명염불을 버리고 관상염불, 관상염불, 실상염불 등의 염불법을 닦겠다고 절대 나서지 말라고 평소에 충고하셨습니다. 물론 네 가지 염불법 가운데 오직 부처님의 명호를 치송하는 방법, 이 지명염불법이 말법시대 우리 중생들의 근기에 잘 들어맞기 때문이라고 늘 강조하셨습니다. 혹 염불 행자 가운데 염불을 열심히 함에도 불구하고 불보살님의 가피나 영험이 없다고 불만하거나 불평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나의 업과 인연에 따라 불보살님의 영험과 가피는 빨리 다다를 수 있고 늦게 올 수 있을 뿐이지, 우리들이 염불 수행한다면 불보살님의 가피와 영험은 반드시 있다 하는 겁니다. 비유해서 말하자면 마치 둥그런 둥근 해가 높은 산봉우리부터 먼저 비추고 점차 낮은 골짜기까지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다 빛을 비추는 것처럼 언젠가는 반드시 염불하여 수행한다면 때가 되면 우리들이 수행한 그 값으로 불보살님의 가피와 영험은 반드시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부처님의 불보살님의 가피와 영험을 의심하지 말고 꼭 믿고 부지런히 수행한 만큼 부처님의 가피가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고 염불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